서킷 브레이커가 끝나고 아이들이 어제 첫 등교를 했거든요. 첫째는 지금 로컬 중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일 단계 완화 정책에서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격주로 학교를 다녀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일 학년, 이 학년, 사 학년이 다니고 다음 주에는 삼 학년, 사 학년이 다니게 되거든요. 아이 말로는 아이들하고 선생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점심시간은 학년별로 틀리게 배정이 돼서 저희 아이 학년만 나가서 점심을 먹어서 테이블에서 좌석을 좀 떨어져 앉게 해서 점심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둘째는 국제학교 초등학생인데 스쿨버스 타고 갈 때 자리가 지정이 돼 있더래요. 그래서 그 자리에만 앉아야 되고 학교에 갔더니 face shield를 나눠줬대요. 근데 face shield가 각도가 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딱 정해져 있는 거라서 그거를 쓰면 구십 도로 딱 내려와서 큰 비말이 튀거나 하는 염려는 없겠더라고요. 근데 아이 말로는 face shield를 썼을 때 스폰지 있는 부분에 이마가 굉장히 가렵고 조금 지나면 숨 쉬는 것 때문에 앞에 플라스틱 부분이 뿌옇게 흐려져가지고 앞이 잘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운동장에서 뛰어놀 때 그럴 때는 마스크를 벗고 face shield를 쓰고 뛰어놀고 나머지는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었다고 합니다. 교실을 옮겨야 되는 미술이나 음악, 체육, 중국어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각자 교실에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았다고 합니다. 학교로 출발하기 전에 체온을 재서 학교 앱에 들어가서 아이가 체온이 얼마라서 난 학교에 갈 수 있다거나 아이가 아이 체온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이라서 학교에 갈 수 없다. 그거를 클릭해서 보내야 되고요. 혹시라도 가족 구성원 중에 누군가가 자가격리 상태이거나 감염자가 있는지 여부를 선택해서 보내는 것도 있어요. 서킷 브레이커 기간 동안 가족들 외에는 다른 사람을 만나지 말고 필수적인 것 외에는 외출을 가급적이면 자제해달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싱가포르의 한 지역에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마스크도 안 쓰고 맥주를 마시는 게 발견이 됐었거든요. 경찰이 조사를 들어가서 그중에서 일곱 명이 잡혔습니다. 일부는 싱가포르 시민권을 딴 사람이었고 일부는 피알, 그리고 일부는 이피 패스를 가지고 있었대요. 노동부 대변인이 유죄 판결을 받는 사람은 비자 패스 타입에 관계없이 비자가 취소될 수 있거나 아니면은 취업 금지에 처해질 수 있다면서 모든 work pass holder는 자신의 보호와 지역사회 안전을 위해 규정을 철저하게 이행해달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근데 다니다 보면 이 사람들뿐만이 아니에요. 마스크를 코 밑으로 쓰는 사람도 있고 아예 턱 밑으로 쓰는 사람들도 있고 불편해서들 이렇게 쓰고 다니는 것 같은데 안전을 생각해서 마스크를 제대로 착용하고 다니면 좋겠습니다. 싱가포르에는 그랩하고 고젝이라는 공유차 서비스가 있는데요. 앞으로 그랩에서 유월 말부터 승차할 수 있는 최대 인원이 세 명이 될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네 명이 탑승해서 운전하시는 분 옆에도 한 명 탑승하고 뒤에 세 명이 앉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드라이버를 보호하기 위해서 드라이버 옆 좌석은 비워준다고 합니다. 드라이버건 승객이건 간에 상대방이 좀 아파 보인다 싶으면은 차를 부른 거를 취소할 수가 있대요. 예전 같은 경우는 몇 번 취소를 하면 페널티를 물렸거든요. 상대방이 아파 보여서 취소하는 거는 페널티를 적용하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운전하는 도중에 마스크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거나 위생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 사람들은 신고하는 난을 만들 거래요. 그런 신고가 접수되면 드라이버나 승객에게 그랩 계정이 삭제될 수 있다고 합니다. 건조한 날씨로 인해 이례적으로 광범위한 산불이 유럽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대요. 산불이 나기 쉬운 지역이 보통은 유럽 남부 쪽이었는데 이번에는 중부 유럽, 심지어 유럽 북부 지역까지 산불 경고가 나왔다고 합니다. 벨기에는 북유럽에 있는데 십구 세기 이래 가장 건조한 오월을 보냈다고 합니다. 저는 지구온난화가 지금 현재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요. 바이러스는 치료제와 백신을 구하기 위해서 온 나라가 애쓰고 있는데 지구온난화는 굉장히 위험한 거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크게 노력을 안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구온난화로 정말 살기가 힘들어지면 그거를 회복하는 데는 단지 몇 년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수십 년, 수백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어쩌면 회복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후세대들을 위해서라도 기후변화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겠습니다. 백악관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거를 여러 나라 기자들이 가서 찍었는데 그중에 호주 기자도 있었나 봐요. 그런데 리포터가 경찰봉에 맞고 카메라맨이 경찰 방패에 맞고 경찰한테 얼굴을 가격당했대요. 이게 생방송으로 호주 전역에 다 퍼진 거예요. 이 사건은 미국 경찰과 군인들이 백악관 앞에서 평화롭게 시위하고 있던 사람들을 무력으로 강제 해산시키는 과정에서 벌어진 건데, 이 평화 시위를 하는 사람들을 강제적으로 해산시킨 이유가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근처에 있는 교회에 가서 사진을 한 장 찍어야 됐대요. 그래서 거기를 걸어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있으면 안 되니까 무력으로 사람들을 다 쫓아낸 거예요. 그런데 이 사진 한 장 찍은 걸 가지고 미국 종교 지도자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비난을 했대요. 평화 시위대가 있었는데 폭력적으로 해산한 다음에 와가지고 성경을 들고 사진을 찍는 거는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거다라고 비난을 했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약간 백인 우월주의 쪽에 가까웠잖아요. 이렇게 흑인이 사망한 거에 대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시위를 하고 있는데, 그럼 이 사람들이 분노를 표현하기 위해서 표심으로 표출을 하느냐는 또 다른 얘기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제도화된 인종차별의 환멸을 느끼면서도 바이든한테 그닥 마음이 끌리지 않아서 오히려 그냥 투표를 하지 않고 집에 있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한답니다. 뭐 트럼프가 되나 바이든이 되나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둘 다 그렇게 희망적일 것 같지는 않지만 누가 대통령이 되는지 한번 지켜봐요. 그리고 그 사람이 과연 이 동북아에 미칠 영향이 어떻게 될 것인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백인 경찰에 의한 흑인 사망으로 인해서 미국에서만 지금 시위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시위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중국에서도 흑인에 대한 차별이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중국 광저우에서 흑인을 차별하고 있다는 기사인데요. 사실 이 사건은 이 흑인이 사망하기 전에 사월 말인가 오월 초인가 그때 한번 기사가 나왔었거든요. 광저우의 레스토랑에서 흑인들을 안 받으려고 하고 그리고 약간 바이러스 걸린 사람 취급을 한다 그런 기사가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런데 같은 맥락의 기사가 지금 이 시점에 또 나온 거예요. 이 기사에서 인터뷰를 했다는 사람들은 대부분 오월 달에 인터뷰를 한 사람들이더라고요.
한 영어학원에서 근무하는 흑인은 미국에 있는 교수한테 문자를 보낸 거예요. 도와달라고, 자기가 감금돼 있다고. 호텔 같은 데에 감금돼 있다는 거예요. 그 교수가 너무 분노를 해서 미국 국무부에도 얘기하고, 영어학원 본사는 미국에 있는 영어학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어학원 지점에다가도 얘기해가지고 이 사람들 빨리 당장 구해내라고 했대요. 그런데 기사 내용을 살펴보니까 그 흑인들만 감금되어 있었던 게 아니라 영어학원에서 감염자가 나와서 감염자랑 접촉한 중국인 스물세 명하고 외국인 스무 명이 격리된 거예요. 호텔에다가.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감염자 접촉자면 일단 자가격리를 시키거든요. 증상이 없으면 검사는 안 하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검사를 해서 일단 분리를 하잖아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검사를 해서 음성이 나왔는데도 일단 호텔에다가 다 격리를 시켰나 봐요. 근데 미국이나 유럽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호텔 같은 데 감금을 시켜놓는 게 격리라고 생각을 안 하고 본인의 자유를 박탈한다고 굉장히 큰 위협으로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중국에서 백인들한테는 안 그러면서 흑인들한테 이런 식으로 차별 대우를 했다면 그것도 문제이고, 그리고 이미 한 달 전쯤에 기사화돼서 나온 내용인데 지금 한참 흑인 차별에 대한 분노가 세계적으로 들끓고 있는 이 시점에 이런 기사가 나온 것 또한 어떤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유월 이일에 인도 남부의 학생들이 시위를 했어요. 왜냐하면 인도 남부에서 십사 세 한 소녀가 자살을 한 거예요. 인도에서 락다운을 이제 서서히 풀려고는 하는데 그래도 학생들은 학교에 가지 말고 온라인 수업을 한다고 한 거예요. 근데 이 온라인 수업을 들으려면은 티비로 시청을 하거나 아니면 휴대폰으로 시청을 해야 된대요. 근데 이 아이는 집에 티비도 없고 휴대폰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비관을 해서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도 불쌍하고 또 부모님은 얼마나 자책을 하고 계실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양극화가 가장 심한 나라 중 하나인데 어떤 정책을 펴기 전에 소외된 사람들을 세심하게 배려하는 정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인도 같은 경우에는 또 락다운을 굉장히 오랫동안 가장 엄격하게 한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락다운이 되면서 도시에서 일일 노동자로 근무하던 사람들이 일거리가 끊기니까 더 이상 도시에서 살아갈 수 없으니까 고향으로 돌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대중교통도 다 끊겼기 때문에 걸어서 가는 사람도 있고 트럭 같은 거를 단체로 타고 가는 사람도 있고 했는데 이렇게 고향으로 돌아가다가 길거리에서 사망한 사람만 이백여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인도의 힌두교도 윤회의 사상을 믿잖아요. 고단했던 이번 생은 훌훌 털어버리고 다음 생은 더 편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중국이 홍콩의 국가보안법을 시행하려고 하잖아요. 영국이 예전에 홍콩을 중국에 반환하면서 홍콩 사람들한테 여권을 발부해줬대요. 그 여권을 가지고 있으면 육 개월 동안 다른 특별한 비자 없이 영국에 와서 지낼 수 있는데, 그런데 지금 중국이 저렇게 나오니까 영국에서는 홍콩 사람들을 대상으로 영국에 와서 살 수 있는 비자를 내주는 거를 고려하고 있다고 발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많은 홍콩 사람들이 영국 여권을 재신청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홍콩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거는 국가보안법 때문에 중국처럼 페이스북도 금지되고, 그리고 혹시 뭐 말을 잘못하거나 글을 잘못 올렸거나 해서 바로 뭐 감옥에 잡혀갈 수도 있고 그런 상황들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은 이미 본토 땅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넓고 사람들도 많은데 왜 굳이 홍콩에 이렇게까지 하며 왜 굳이 타이완한테 너네도 중국의 일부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바이러스 검사를 피씨알 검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게 가장 정확하다고요. 근데 일본에서는 피씨알 검사 대신 침으로 하는 검사를 앞으로 시행할 거라고 합니다. 이 피씨알 검사를 하게 되면 면봉을 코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재채기를 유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호장비를 충분히 입어야 되는데 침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침 검사하는 사람들은 보호장비를 안 입히고 검사를 시키겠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본 정부에서는 침으로 검사하게 되면 더 많은 검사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검사 수가 적다는 비판이 나오니까 부정확한 침 테스트를 하고서 검사 수를 늘리려는 꼼수인가. 네덜란드에서는 바이러스 전파를 막기 위해서 레스토랑에서 로봇이 음료수를 전달을 해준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근데 점점 비대면을 더 편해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 사람들은 종업원이 와서 음식을 서빙해주는 것보다 로봇이 와서 서빙을 해주는 걸 더 편하게 느끼는 날이 올까. 한편으로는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좀 씁쓸하더라고요. 사람과 사람의 어떤 정을 점점 못 느끼게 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미국에서는 의료진들도 엔 구십오 마스크가 아니라 그냥 의료용 마스크를 써도 된다고 했었나 봐요. 사월 삼일까지는 마스크를 추천하지 않다가 다시 이제 마스크를 추천했는데 처음에는 엔 구십오를 추천했다가 마스크가 부족해지니까 그냥 의료용 마스크를 써도 된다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건 마치 군대에게 아 미안 총이 떨어졌군, 활과 화살을 가지고 적과 맞서서 싸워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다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더블유에이치오가 후원한 백칠십이 개 연구소에서 연구를 했는데 엔 구십오가 수술 마스크나 천 마스크보다 훨씬 우수해서 의료진들은 이거를 써야 된다라고 발표를 했대요. 바이러스 환자들이랑 일하는 의료진들은 당연히 엔 구십오를 써야 되는데 이제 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미국 최대 은행을 감독하는 연방기관인 통화정책국의 사무처장 직무대행을 맡은 사람이 있대요. 이 사람이 직무대행을 맡자마자 한 얘기가 세 가지를 경고했는데, 하나는 일부 지역에서 폐쇄 명령을 어긴 사업장의 수도 물 등을 중단할 수 있다고 주정부에서 경고를 했나 봐요.
그랬더니 수돗물이나 물 등을 중단되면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하고 그러면 그 사업장에 담보대출을 해준 은행들이 피해를 입을 것이다. 그러니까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다음은 소규모 상점들을 문을 닫게 한 것도 그럼 그 사람들이 대출을 못 갚으니까 이것도 은행에 피해가 된다. 마지막으로는 감염이 퍼지는 걸 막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라고 하잖아요. 이것도 마스크를 쓰면 은행 강도가 많이 늘어날 수 있다고 경고를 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파 나가는데도 거리두기도 안 하고 마스크도 안 하면 결국에 많은 사람들이 아파서 회사도 못 가고 하면 은행이 피해를 입는 정도가 아니라 은행 문을 닫을 수 있는 거잖아요. 당장 눈앞에 이익을 두고 말하는 사람이 통화정책국의 사무처장 지위를 가졌다는 게 놀랍습니다. 한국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뉴스가 나왔어요. 삼성의 새로 나온 청소기에 대한 기사도 나오고 엘지의 오엘이디 티비에 대한 기사도 나왔습니다. 슈가가 솔로 앨범을 냈는데 거기에 존스의 설교에서 발췌한 목소리 샘플링이 수록됐대요. 근데 이 존스라는 사람이 천구백칠십팔 년도에서 그의 추종자 구백 명 이상의 사람을 학살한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이래요. 이것 때문에 문제가 돼서 빅 엔터테인먼트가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존슨의 정세, 정체성은 잘 모르고 곡과 분위기가 어울려서 사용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교회 관련 감염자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기사도 있고요. 쿠팡 관련 감염에 대해서 택배 물건은 안전할까에 대한 기사가 나왔어요. 또 한국은 주문하고 이십사 시간 내에 받아보는 택배 문화가 있는데 더 늦게 받는 게 바이러스가 표면에 남아있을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내에 받는 것보다 더 늦게 받는 게 좋다라는 주장도 있고, 표면에 묻어있는 소량의 바이러스는 감염될 확률이 적고 택배를 받은 후에는 손을 깨끗하게 세척하면 별 문제가 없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블랙핑크의 리사가 매니저한테 사기당한 얘기도 나왔어요. 사기치는 인간들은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본인은 그러고도 잘 살 수 있는지 그 벌을 다 돌려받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한국의 경제지수가 이 분기가 빠르게 축소될 거라는 서울 주재 에이에프피통신 뉴스도 전하고 있는데요. 아이엠에프가 한국 경제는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성장을 할 거라고 내다봤대요. 아이엠에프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 유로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 일본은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 유일하게 상승하는 두 나라가 있어요. 중국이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고 인도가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한다고 내다봤거든요. 이것 또한 그 나라들 입장에서는 많이 내려간 거예요. 작년 대비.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오 퍼센트 하락한 거고 인도도 전년 대비 이 퍼센트 하락한 것이라고 합니다. 인도는 빈민들도 많지만 또 지디피도 세계 오 위 국가이잖아요. 게다가 이천이십구 년에는 일본을 제치고 세계 삼 위를 할 거라는 예상치도 있다고 합니다.
보통은 일 차 산업에서 이 차 산업 그리고 삼 차 산업으로 넘어가는데 인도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일 차 산업에서 삼 차 산업으로 바로 넘어갔다고 해요. 그리고 인도에 굉장히 유명한 공과대학이 있는데 거기는 거의 엠아이티랑 맞먹는 수준으로 알려져 있대요. 그 인도의 공과대학을 나오는 사람들은 거의 천재라고 봐도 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세계 은행이나 아니면 세계 아이티 기업 중에 씨이오가 인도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구글의 씨이오를 포함해서요. 인도의 저력은 도대체 뭘까요? 이것도 아시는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